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삶의 질을 높여주는 청소 아이템으로 로봇 청소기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직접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청소 시 진공청소기로 먼저 청소를 하신 후 물걸레 청소를 또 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 청소를 한 번에 깔끔하게 끝낼 수 있게 해주는 청소기, 퓨레스트 물걸레 진공청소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개봉을 해보면 간편 사용 설명서와 사용 설명서가 보이고 바로 아래에 추가 롤 브러쉬와 추가 HEPA 필터, 충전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종이박스 아래로 손잡이와 충전 받침대, 청소용 브러쉬, 제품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사용을 위해서는 아주 간단한 조립이 필요합니다. 먼저 충전 받침대 부분에 충전 어댑터를 딸깍 소리가 나게 끼워주시고 청소기 본체의 손잡이도 딸깍 소리가 나게 끼워만 주면 되는 조립이랄 것도 없이 누구나 쉽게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일반적인 스탠드형 진공청소기의 모습이지만 바닥 흡입구 쪽에 물걸레 롤 브러쉬가 달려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청소기인데도 투박하거나 크지 않고 심플하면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색깔은 화이트와 다크 그레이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완전 화이트 컬러면 때가 탈 수도 있는데 살짝 그레이 톤이 섞인 컬러이고 블랙 컬러와 함께 투톤으로 매치되어 인테리어적으로도 어디에 세워 놓아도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간편 설명서가 그림으로 쉽게 잘 설명이 되어 있고 제품의 각 부위마다 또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서 정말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전면에 있는 정수통을 분리한 후 물을 넣어줍니다. 청소기 하단 왼쪽 부분을 발로 밟고 손잡이를 잡은 채로 뒤로 살짝 젖혀주고 전원 버튼을 눌러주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진공 흡입과 동시에 물걸레 청소까지 한 번에 싹 다 알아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반영구적인 BLDC 강력한 저발열 모터를 사용하여 진공 흡입 청소도 일반 진공 청소기 못지않게 강력한 성능을 갖고 있으면서 물걸레 롤 브러쉬는 바닥과 완벽하게 밀착되면서 닦아주니까 먼지나 부스러기, 액체, 음식물 등 가릴 거 없이 전부 지나가기만 하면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처음 사용을 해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청소기가 알아서 그냥 쭉쭉 막 달려나갑니다. 보통 무선 진공 청소기들이 아무리 가볍게 만들어도 자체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사용을 하시기에 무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더구나 이 제품은 물걸레 청소까지 되니까 더 무겁고 힘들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강력한 모터의 전륜 힘으로 가볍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슬라이딩 무빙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힘을 주지 않아도 가볍게 사용이 가능해서 여성분들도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잡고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손가락 하나만 걸치고 있는데도 알아서 쭉쭉 밀고 나가면서 청소가 되고 방향 이동 시에도 헤드가 부드럽게 회전이 되니까 진짜 편안하게 청소가 가능하였습니다. 오염 상황에 따라 버튼을 눌러주면 자동 모드와 강력 모드로 변경되면서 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사용을 하면서 또 편리했던 점이 청소를 하다가 잠깐 멈추고 왔다 갔다 할 때에 막 바닥에 내려놓고 그럴 필요 없이 손잡이를 앞으로 밀어서 딱 소리가 나게 고정만 시켜주면 스탠딩 상태로 쓰러지지 않고 자립으로 안전하게 서 있다는 점도 굉장히 편리한 점이었습니다. 2550mAh 대용량 배터리를 내장하여 완충 후 최대 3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해서 40평대의 집도 충분히 청소가 가능합니다. 청소하는 사람의 눈에 잘 보이는 각도로 LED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표시가 되어 쉽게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상태창을 못 보더라도 한국어 음성 내장으로 친절하게 음성 안내까지 해주니까 직관적으로 상태 확인도 가능하였습니다. 요즘은 로봇 청소기도 자동 세척 기능이 있듯이 청소뿐만 아니라 세척 기능도 편리해야 합니다. 이 제품 역시 자동 세척 셀프 클리닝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롤 브러쉬 세척까지 간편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 충전 받침대에 장착 후 자동 클리닝 버튼만 눌러주면 음성 안내와 함께 깔끔하게 세척이 됩니다. 세척 후에는 본체 뒤쪽에 있는 오수통을 비워서 간단하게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롤 브러쉬는 이렇게 분리해서 잘 말려주시면 되고 분리한 후 안쪽에 이물질이 있으면 청소용 브러쉬를 사용해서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깔끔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물걸레 진공청소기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진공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한 번에 깨끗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였고 무게감 없이 부담 없이 자동으로 쭉쭉 미끄러져 나가는 것도 정말 편리하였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제품들은 아무래도 좀 더 관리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얼마나 더 편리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가능한지가 중요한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